안녕하세요. 헬스 건강정보 헬마드입니다. 오늘은 다이아몬드처럼 단단하고 멋진 하체 근육을 집에서도 만드는 가장 효과적인 맨몸 운동 루틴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발목 근육부터 시작해서 종아리 근인 비복근과 가자미근, 허벅지 앞과 뒤, 옆쪽, 대둔근과 중둔근, 코어까지 모든 부분을 운동해줄 수 있게 설계했는데요. 하체 근육은 우리 몸의 기반이 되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단순히 외형적인 이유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의 움직임, 균형, 체력 유지에 필수적인 역할을 하죠. 연구에 따르면 강한 하체 근육은 신체 기능을 전반적으로 향상시키고 호르몬 분비를 좋게 하고 부상의 위험을 줄이며 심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젊었을 때야 모르지만 나이가 들어서는 오히려 하체의 중요성이 더더욱 커지게 되는데요. 하지만 하체 운동은 꽤 힘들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웨이트 트레이닝을 이용한 고중량 하체 운동은 벌크를 키우는데 효과적이지만 근육의 유연성이라든지 관절 건강은 크게 고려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게다가 고중량 하체 운동은 에너지를 많이 소모하기 때문에 일상생활에 영향을 줄 수 있고 부상의 위험도 있으며 심한 근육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고 체중을 활용하여 부상 위험을 줄이면서도 강력한 근육 자극을 제공하는 하체 운동 다섯 가지를 엄선했습니다. 일반인 수준에선 이 정도 운동으로도 충분하고 보디빌더 다리를 원하는 게 아니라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운동은 줄넘기입니다. 만약 집에서 줄넘기를 하기 어렵다면 빠른 맨몸 스쿼트로 대체하셔도 좋습니다. 줄넘기는 단순해 보이지만 발목부터 종아리, 허벅지, 엉덩이, 코어까지 골고루 자극하는 최고의 유산소 운동 중 하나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줄넘기는 심폐지구력을 증가시키고 하체 근력과 민첩성을 동시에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종아리 근육인 비복근과 가자미근을 집중적으로 발달시키는데 발목과 무릎의 안정성을 높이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세는 양발을 모아 점프하며 손목을 활용해 로프를 돌립니다. 물론 한 발씩 무게중심을 이동하며 줄을 넘어주셔도 좋은데 전 과거에 복싱할 때 이런 스타일로 많이 했었습니다. 무릎을 과하게 펴두거나 굽히지 않고 높이 뛰지 않게 가볍게 튕기는 느낌으로 수행해야 합니다. 코어를 단단히 유지해서 상체의 흔들림을 최소화하셔야 하고요. 이게 적응되면 이 단 뛰기도 추가하시면 좋은데 더 높은 점프력을 요구하기 때문에 종아리와 하체, 코어 근육의 폭발력을 키우는데 큰 도움이 되고 칼로리 소모도 훨씬 커지게 됩니다. 줄넘기는 개수 목표로 정하시면 좋습니다. 일 단 뛰기 삼백 개 혹은 이 단 뛰기 백 개 혹은 일 단 뛰기와 이 단 뛰기 각 백 개 등이죠. 자, 지금부터는 박스가 하나 필요합니다. 박스든 스텝 박스든 올라갈 수 있는 뭐라도 좋습니다. 사이드 박스 step-up은 허벅지 안쪽과 바깥쪽 근육인 내전근과 외전근, 그리고 둔근인 엉덩이 근육을 동시에 강화하는 운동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step-up 동작은 무릎 관절의 부담을 최소화하면서도 하체 근육의 균형을 효과적으로 잡아주는 역할도 합니다. 한 다리씩 운동하기 때문에 자극이 굉장히 크죠. 타들어가는 허벅지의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세는 영상의 시작 자세처럼 만든 후 올린 다리에 힘을 줘서 몸을 천천히 끌어올립니다. 반대쪽 다리는 바닥에서 가볍게 떼서 중심을 유지하시고요. 무릎이 안쪽이나 바깥쪽을 바라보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초반에는 어색할 수 있으니 반드시 천천히 수행하시고 적응이 되면 무거운 물건을 들고 수행하셔도 좋습니다. 한쪽 다리당 십 회씩 총 삼 세트 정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박스 점핑 스쿼트는 하체의 폭발력을 키우는데 최적화된 운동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점프 트레이닝인 plyometric은 근육의 반응 속도를 향상시키고 신경근 연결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그러니까 힘, 즉 스트렝스를 늘리는 데 좋다는 뜻인데 숨도 많이 차고 하체도 많이 털리는 오늘 루틴의 메인 운동 되시겠습니다. 자세는 어깨 너비로 발을 벌리고 박스를 향해 점프합니다. 올라간 후엔 한번 일어서 주셔도 좋고 스쿼트 자세를 유지하셔도 좋습니다. 착지할 때는 무릎을 살짝 굽혀 충격을 완화하시고요. 착지 후 다시 한 다리씩 내려와 원래 자세로 돌아옵니다. 이 운동은 약 십이 회 삼 세트에서 최대 오 세트까지 수행해줍니다. 스쿼트 자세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박스 스쿼트 점프부터 해서 하체 근력을 확보한 후 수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악마의 운동으로 불리는 스플릿 스쿼트는 한쪽 다리에 집중적인 하중을 주는 운동으로 허벅지와 둔근을 깊이 자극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스플릿 스쿼트는 근력 불균형을 해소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균형 감각을 유지하면서 특히 발목 안정성 발달에도 효과적입니다. 자세는 한쪽 발을 앞으로 내딛고 뒤쪽 무릎을 천천히 내리면서 하강합니다. 앞쪽 무릎이 발끝을 크게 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몸이 앞으로 기울어지지 않도록 코어를 단단히 유지합니다. 무릎은 새끼발가락 방향을 바라보게끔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한쪽 다리당 십 회씩 총 세 세트가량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은 근육의 길이를 늘리고 전체적으로 하체를 펌핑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 사이드 런지입니다. 특히 허벅지 안쪽과 바깥쪽을 동시에 강화하는 운동으로 하체의 균형과 유연성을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 동작은 내전근의 유연성을 늘리고 발목 가동성을 높여 다른 하체 운동을 하는 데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자세는 발을 넓게 벌리고 한쪽 다리를 굽혀 앉으며 반대쪽 다리는 펴줍니다. 무릎이 발끝과 같은 방향을 향하도록 유지해야 하고요. 엉덩이를 살짝 뒤로 빼주면서 수행해야 균형을 유지할 수 있으며 등이 굽어지는 게 아니라 고관절이 접혀서 엉덩이가 뒤로 빠진다는 느낌으로 진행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한쪽 다리당 십 회씩 세 세트가량 수행해주고 양쪽을 번갈아가면서 한 개씩 수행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다섯 가지 맨몸 하체 운동은 언제 어디서나 실행할 수 있으며 부상의 위험이 적으면서도 강력한 근육 자극을 제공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체중을 이용한 운동은 근력뿐만 아니라 균형감, 유연성, 심폐지구력까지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웨이트 트레이닝보다 부담이 적고 일상생활에서도 쉽게 적용할 수 있으니 꼭 도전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